삼부대성자 종신정계 흥대비움 비신 현신 포신논의 삼천석의 무급설법 세법우 팔만칠록의 종중방편지문도 망망사계 지중휴국의 수여 공곡지전성 문부종약 징담지 인월시사바세계 남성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밀양시 하남읍 수살리 서말리사 강정사 수월 도량훈화 금차 지극지정성 불기 2556년 임진년 4월 초하루 불공 발원제자 강정사 신도 각각 등 그주 각각 등 보채 마이템플 회원 각각 등 거주 각각 등 보채 일체근속 각각 등 보채 이차인영공덕 강몽 불보살님 도량교주 관세음보살님 가오지묘력으로 삼세인가 제장흑장마장 고난고통 영미소멸하고 악인은 멀리하고 선인은 상봉하고 복덕은 구족하고 부부는 화합하고 자손은 장성하고 직업은 안정되고 사업은 번창하고 가훈은 번성하고 해기의 하고 해정필언하고 혈애합하고 해정필언 죄성취하고 결혼성취하고 심중에 착한 소구소망 성취지. 대원 불기 2556년 임진년 4월 초하루에 건설법연 정창공양 제망중중 무진삼보자존 홍건작부방기묘원자 후보기 설명양이해청 정목이비수제 채채수미 근성가민 기회자금 국조비성 금병일심 선진 합청나무일심 봉청이 대자비 위체고 구중생이 위자량 허재병고 이장량이 어실도자 시기정도 암야중 이작광명의 빈궁자 형특복장 평등요 이길제중생 정정법신 비로자나불 원만보신 노사나불 천대극화신 석가모니불 서방교주 아미타불 당내하생 미륵존불 시방상주 진여불보 일성원교 대방광불화엄경 대성실교묘 법화경 삼처전심격외선전시방상주 신심법보 대지문수사리보살 대행도연보살 대비관세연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전불신등가섭존자 유통교예 하란존자 시방상주 청정성고 여시삼보 무량무변 일주변 일진잘 유연자비 연민유정 강림도량 수처 공명 향화청 너나무일신 봉청해양구 철저 복토록고선 도량교주 32영신 14무외력 사불사의득 수용무예 84,000 석가라수 84,000 모다라비 84,000 천정부복 혹자호기 분영산체 응제중생 신소은고 발구열악 대자비유건자재보살마살 윤자비 강림도량수처 공명 향화청 남일신 봉청수호지주 발대금강 호지사방서대보살열애 화연십대명왕 사바개주대범 전왕지거세주 제숙전왕 호세앙민사방전왕 일을이궁양대천자 삼주호법이태천신 이십제천제대천왕 비장법보사거라 용왕장유원번 연마라왕 북극진군 자미대제 북두대성 칠원성군 자보우필 삼대육성 28숙 주천여로 제대성군 만사 길상호계 대신 내호정법 복덕 대신 출납자제 조왕 대신 당경하이 유연주제 흠양조화 부지병이 일체호법선신 연기등중 윤자비 강림도량수처 공명 향화청 불신 보변 시봉중 삼세열의 일체 광대원운 항부진 왕양각해 묘랑국 백이가는 무설설 남순동자 불문문 병상녹양 삼재하 함전지죽 시방중 장상명주 일간 자연수색 별내단 기회제기 침목무 암실라손향애가 옹호성중만허공 도제호강일도중 신수불어 상공호 봉행경전 영유통 고아일심 김영정내 근좌.